아, 안 그랬어? 어?
아주방 오백 미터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육백 미터 앞 동부 네거리에서 중리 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삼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.
내가 잘 참지 않아?
약 삼백 미터 앞 동부 네거리에서 중리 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인내력이 그 대단한 사람 아니야? 어?
헛솔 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음, 아니야? 전혀 아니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양 맹심 없어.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다 왔어요? 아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